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, 정원친구 이호입니다. 어, 이 키프트 게이트라고 하는 독일 장미입니다. 근데 이 친구는 저희 집 툇마루에 심겨져 있는데요. 뭐 그동안 몇 번 소개했던 장미이기도 한데 드디어 꽃대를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. 저기까지. 그래서 얘는 지금 여기에 심겨져 있잖아요. 영상 보신 분들은 벌써 몇 번 설명드렸던 식물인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요, 저기까지 이렇게 꽃을 피웁니다. 이게 거의 한 육 미터 정도 되는 풍경이고요. 다시 또 반대로 쭉 따라가도 여기에도 지금 키프트 게이트가 계속 펴 있어요. 좀 따라가 볼게요. 어떻게 보면 장미꽃 한 주 가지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지금 피어 있어서 저기까지 지금 타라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십삼 미터 정도를 꽃을 피울 수 있는 품종이에요. 이렇게 지금 꽃을 피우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집 한 채를 어, 장미 한 송이로 다 덮을, 덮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이 식물을 선택하시면 되게 좋고요. 또 하나 좋은 건 뭐냐면 얘가 어, 꽃대를 다 냈던 것들에 저기 열매를 맺습니다. 얘가. 그러니까 열매가 되게 어, 다다다다다다 빨간색으로 다 붙어 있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멋스러운 어, 경관을 어, 꽃이 지더라도 겨울까지 계속 만들어 줄 수 있는 품종이라서 여러분들 선택해 보시는 거 좋다. 대신 일 년에 딱 한 번 핀다라는 단점은 있지만, 하지만 일 년을 또 기다리게 하고 하는 그런 식물들이기도 합니다. 자, 그 옆쪽으로 지금 얘가 많이 아시죠? 얘는 저기 양핵입니다. 양핵이라는 식물이 지금 툇마루 옆에서 은색을 내고 약간 보라색을 내면서 꽃을 좀 피우고 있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원은 자연이 만들어주는 그런 뭐 시간의 예술이라고 할까요? 그리고 내가 어디다 심든 다 자유인 것 같아요. 꼭 정해져 있는 것도 아니고, 아, 이 식물 여기서 한번 바라봐야지, 심어봐야지 할 때 그렇게 심어 놓으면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한번 식재에서도 자신감을 가지고 만들면 좋겠네요. 여기서도 약간, 아, 이런 모습도 괜찮으세요? 뭐 착각 한번 안겨볼까요? 착각. 저 카메라 저쪽 뒤로 한번 당겨 볼게요. 이렇게 착각. 그래서 계속 며칠간 말씀드리지만 사진을 한번 그냥 이렇게 사진을, 아, 이거 좋아, 이렇게 찍지 마시고 경관을 중첩되어져서 그 다음에 각도도 이런, 이런 각도들 한번 찍어보고요. 또 이런 각도들도 한번 찍어보고 다양하게 사진으로 이렇게 남겨 놓으시면 예쁜 정원의 모습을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카메라에 요즘은 핸드폰으로 다 사진 찍잖아요. 그래서 사진으로 남겨 놓으시면 훨씬 더 어, 우리가 장미 꽃이 없을 때 겨울에 이럴 때 보는 재미가 되게 좋고요. 이왕이면 친구들한테 그 뭐죠? 사진 에스엔에스 보낼 때도 예쁜 모습으로 담기고 싶은 사진을 보내고 싶잖아요. 그럴 때 그렇게 오늘 뭐 사진 얘기까지 했네 제가 또. 그 어쨌든 오늘 키프트 게이트라고 하는 장미의 품종에 대해서 소개했고요. 또 이런 각도들도 괜찮네요. 그래서 어, 한 주의 장미로 뭐 온 집안을 다 덮을 수 있다라고 할 때 이 키프트 게이트라는 장미를 저희가 추천하고 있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여러분들의 정원친구 이호였습니다. 안녕.